자, free cash flow를 계산하라고 하네요. 네, free cash flow 친절하게 또 영업이익부터 시작해서 빼고 더하고 더하고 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뭐부터 할까요? 네, EBIT 있고 네, 여기는 tax 먼저 빼줄게요. Tax 먼저 빼주고 두 가지 뭐 더해줘야 되죠? Depreciation, 그 다음에 amortization 두 가지 빼줘야 되죠? CapEx랑 changes in net working capital 계산해 줘야 되고요. 어려운 점이 있죠. 네, 지금 문제는 working capital이 계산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working capital이 계산되어 있네요. 그러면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죠. Working capital 이렇게 3대 재무제표들만 working capital 계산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EBIT 하나씩 가지고만 오면 되겠죠? 가지고만 오면 됩니다. Equal 가져와서 EBIT를 영업이익, 네, operating income 가지고 오고 tax 가지고 오고 depreciation 가지고 오고 현금흐름표 있죠? Depreciation은 depreciation, amortization 같이 있네요. 같이 가지고 오고 CapEx는 아마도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테니까 우리 늘 그렇듯 마이너스를 붙여서 가져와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붙여서 가지고 오고 여기 만약에 마이너스 안 붙어 있으면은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더해주는 방식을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Working capital도 역시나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자, 이 줄에 비록 아직 계산이 안 되어 있지만 이 숫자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free cash flow는 equal 여기서 빼기 더하기 더하기 빼기 빼기 이렇게가 되겠네요. 순식간에 free cash flow 계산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Free cash flow가 최근에 굉장히 좋아졌네요. 최근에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영업이익률도 아까 되게 좋아져서 영업이익이 일단 커진 게 일단 메인 원인인 것 같고, 그쵸? 뭐 세율이 올라가진, 세율은 특별히 뭐, 예, 세율은 그런 건 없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 amortization도 특별히 달라진 거 없고, CapEx도 그냥 일정하게 조금 조금씩 늘어난 것 같고요. 물론 EBIT 늘어난 속도보다는 덜 늘어났겠지만 좀 느리게 늘어난 것 같지만, 그 다음에 working capital 단에서도 네, 크게 뭐 예, up down이 있긴 하지만 working capital 단에서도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free cash flow가 영업이익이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free cash flow가 좋아졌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고로 이 free cash flow는 FCFF죠. 그리고 아주 100% 정확한 free cash flow는 아니겠죠. Working capital을 우리가 대충 했으니까. 네, 그럴 거고 이왕이면 조금 예쁘게 네, 이렇게 만들어 줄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ROE 계산하래요. ROE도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ROE를 우리가 이제 Return on Equity라 그러죠. 그래서 Return on Equity를 세 가지 component로 나눠라 라고 했을 때 우리 첫 번째 component는 보통 DuPont Analysis의 첫 번째 component는 우리 요거죠. Net 이걸 먼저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Net income을 저 revenue로 나눈 게 첫 번째 component, revenue를 total asset으로 나눈 게 두 번째 component, total assets를 total equity로 나눈 게 세 번째 component가 되겠습니다. 즉 회사의 ROE는 이게 지금 세워놓으면은 얘랑 얘랑 상계되고, 그쵸? 세 개 이제 곱셈이 ROE가 된다라는 건데 이거 두 개 놓으면 revenue끼리 상계되고 요거 두 개 놓으면 total asset끼리 상계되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total equity 분의 net income, 원래 우리의 ROE의 정의에 부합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거를 세 가지 component로 찢어서 이제 본다는 점이고요. 요게 뭐예요? Net income revenue를 나눈 게 뭐예요? 결국 이게 net profit margin이죠? 그냥 마진이라고 할게요. 마진. 그 다음에 우리 자산 계정 분의 revenue, 요거 뭐라고 배웠었냐면 turnover라고 배웠죠. 그리고 equity 분의 asset. 네, equity 분의 asset 다시 생각해 보면은 total equity는 asset 마이너스 liability니까요. 이거 다시 생각해 보면 이거는 레버리지입니다. Financial leverage가 되겠죠. 즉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좀 더 자세히 요거를 다룰 일이 있겠지만 ROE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다? 예, ROE가 올라가려면 마진율이 좋아지거나 turnover가 빨라지거나 레버리지가 높아지거나, 즉 이거는 이게 operating leverage, 이게 financial leverage, 이게 그 다음에 우리 영업 turnover, 요 세 가지가 높아지면 셋 중에 하나 건드리면 ROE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게 DuPont Analysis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는 게 뭐 우리 이론 수업은 지금은 아니니까 요거를 후딱 또 계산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할게요.
자, Return on Equity니까요. 네, equal 누르시면은 우리 net income을 2017년에 net income을 이번에도 equity는 balance sheet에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average 해서 이렇게 equity average로 나눠주시고 어마무시한 ROE입니다. 특히 2022년에 진짜 한번 분석해보고 싶네요. 주가도 궁금하고요. 네, 2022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 모든 지표들이, 그렇죠? 네, 성장률, 마진율, 뭐 turnover, free cash flow, ROE 다 너무 너무 잘 나오네요. 네. 아, 당연한 이야기지만. 네. 자, 그 다음에 마진율. 네, 마진율 먼저. 자, 이거는 위에서 가져와도 되지만 다시 한번 계산해 줄게요. 시험이니까 시간이 없었으면 급하면 가져와도 되겠지만, 자, net income을, 아, 이건 average가 아니죠. Net income을 revenue로 나눠주는 거죠. Net income 나누기 revenue. 위랑 똑같은지 한 번 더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revenue 나누기 average 친 다음에 total asset의 평균 이렇게 보내주고요. Total asset turnover가 그러니까 뭐 큰 차이는 없네요. 자, 그 다음에 total asset, total equity. 이거는 average를 average로 나눠줘야 되겠네요. Average total asset 하면은 이렇게 나누기 average total equity. 좋습니다. 이 친구들은 우리 배수로 표현을 해줄게요. 0.0 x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줄게요. 그러면은 요거 세 개 곱하면은, 예, 요거 세 개 곱하면은 12.2%가 딱 맞아 떨어져야겠죠? 예, 딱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ROE까지 구해봤고요. 보시면은 ROE가 이제 뭐 최근 거만 보시면은 ROE가 되게 많이 좋아졌는데 좋아진 이유를 보면은 어디서 왔나요? 거의 요 두 개는 뭐 크게 뭐 변한 거 없죠. 오히려 레버리지 오히려 떨어졌죠. 네. 하지만 마진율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면서, 그러니까 이 회사는 net profit margin만 잘 나면은 ROE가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그쵸? 마진율 앞자리에 따라서 요게 달라지네요. 그쵸? 1%일 땐 12%, 2%일 땐 20% 이런 식으로.
마진율 앞자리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쨌든 테스트 관점에서는 일단 채워 넣으라 그랬으니까 분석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채워 넣는 거 위주로 task 4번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계속해서 오른쪽에 차트도 만들러 한번 가볼게요.